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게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회원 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메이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댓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초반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레퍼 코드 확인해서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릭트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해주세요. 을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베리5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문증 운전면허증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시고요. 저는 신문증으로 선택을 해볼 텐데 컨티뉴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퍼스트 네임은 이름 라스 네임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주시고 뒷면 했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이내임 카메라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KY c 경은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트케이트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는 아까 복사했던 걸붙여넣 그러면 숫자 숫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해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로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있는 주소는 TRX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 같은 경우에 우측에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셨다면 우측 상단에 코인 명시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할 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BTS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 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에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를 눌러 주신 다음에 USDT 퓨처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어빌럼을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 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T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 우측의 엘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컴펌 버튼 눌러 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그 밑에 차트의 시간봉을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선이 세 가장 많이 쓰이니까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 길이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통 모양 눌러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로 거래하시는 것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리밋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 데리미은는 시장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평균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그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되겠구요 혹은 밑에 있는 원으로 roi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절가 세팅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텐데 좌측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퓨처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오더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원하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보신 다음에 는손절가 테이크 프로핏은닉절가 비율 설정해 주시고, 맥시멈 카피 부분에 자신의 자산 중에 한포지션에 얼마까지 투자를 할지 최대 금액을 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부분 눌러 주시게 되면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커스터마이즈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하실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좋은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은 이보다 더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아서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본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